네, 수서역 일대는 사 차 산업의 핵심 사업 중 하나인 로봇 산업이 입지하기에 최적의 장소로 꼽히고 있습니다. 우리 구는 이천십구 년 로봇 융합기술 전문 연구기관인 한국로봇융합연구원, 서울 스마트도시 사업을 실행하는 서울디지털재단과 컨소시엄을 구성하고 중소벤처기업부 공모사업을 유치하여 자곡동에 강남 아이씨티 벤처 리빙랩을 조성하면서 수서 로보콘 밸리를 시작했습니다. 강남 아이씨티 벤처 리빙랩에서는 로봇 관련 기술 개발, 스타트업 창업 지원 및 인재 양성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 창업 기업 중 아티큐는 체어 로봇을 개발하여 삼십오억 원의 투자 유치를 받았고, 에프알티는 택배, 창고 정리 등 근로자의 근골격계 질환을 예방할 수 있도록 무거운 물건을 쉽게 이동시킬 수 있는 웨어러블 로봇 스텝업을 개발하여 최근 언론에 보도되었으며, 연관 산업으로 파급 효과가 클 것으로, 클 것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아울러 로봇 거점의 구체적인 전략과 실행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일 년 사월 강남 로봇 거점지구 조성 수립 용역을 완료하였으며, 수서동 칠백삼십 번지에 연구 공간을 조성하여 다양한 로봇 서비스를 기획, 제작, 테스트는 물론 안전인증까지 국산화하는 계획을 진행하고 있는데, 관련 기업들의 입점과 우수 인재 유입에 마중물, 마중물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수서 역세권 부지 내 업무 유통 부지에 스마트 물류와 더불어 로봇 기업들이 입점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관련 기관들과 협의 중입니다. 이렇게 계획된 사업들을 진행하게 되면 수서역 일대는 대한민국 로봇 서비스 산업을 선도하는 연구 거점으로서 새로운 비즈니스, 비즈니스 모델을 만드는 신산업의 허브 공간이 될 것입니다.
아, 네, 수서 지역에 실리콘밸리와 같은 로봇밸리가 조성된다면은 경제 파급 효과를 가져와서 지속적인 성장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밖에 강남에서만 볼 수 있는 미래형 공원도 탄생됐는데요. 아, 스마트 벤치나 충전 테이블 같은 스마트 인프라가 갖춰지고 세계 자율주행 로봇 레이싱 대회도 개최될 것입니다. 아, 현재 공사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공과장님께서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수서역, 업무 유통시설, 공동주택 등 모든 시설에서 접근이 용이하도록 남북으로 연결된 팔만 칠천오백칠십 평방미터 공원 부지에 로봇 테마공원 조성을 진행하고 있는데 현재 실시 설계 중입니다. 주요 공간 계획으로는 로봇 에이아이 testbed, personal mobility zone, 에너지 paving, smart pole 등이 조성되며 로봇이 다닐 수 있도록 공원 내 무장애 도로 인프라가 갖추어지는 등 그동안 보셨던 공원과는 전혀 다른 비대면 미래형 공원이 만들어집니다.
아울러 이곳에서 연 일 회 세계 자율주행 로봇 레이싱 대회 개최를 논의하고 있으며 트랙 조성 공사를 병행 추진하고 있습니다. 공원 종-, 공사비는 백이십이억 원이 투입될 예정이며 이천이십이 년 삼월 착공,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준공 예정입니다.
아, 네, 스물다섯 개 자치구 중에서 우리 구가 선도하고 있는 만큼 스마트 시티 역할을 잘할 수 있도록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